문한열과 BBQ 쇼!
정선희의 BBQ 쇼!
라고 소리를 지를 때 오디오 감독님 괜찮으신가 모르겠네.
괜찮으실 거예요. 이제 각오하고 계시죠?
네.
뭐 저희 데시벨은 뭐 이키.
<laughs> 아, 예, 맞아.
예.
이게 지금 예상을 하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럼요. 우리가 또 수줍수줍 청순가련 이런 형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예.
일단 목소리가 커요, 굉장히.
그렇습니다. 저는 항상 대극장 호흡으로 여러분을 만나고 있다는 거.
예.
<laughs> 자, 오늘의 Big Bold Question.
Big bold question. 자, 뭡니까?
예, 돌직구 질문. 프라이드를 가지고 사십니까?
프라이드를 가지고 사십니까? 아, 정말.
아니면 자존심을 지키고 사십니까?
아,
이것보다는 좀 다른.
정말 가장으로서는 이런 말씀들 많이 하잖아요.
예.
저도 사실은 그래요. 나올 때 신발장에 넣고 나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프라이드는.
프라이드. 아, 저도 자존심을 싱크대 둘째 서랍에 넣어놓는다.
아, 넣어놓고 나와야지. 안 그러면 뭐 사회생활이 불가능하니까.
암만요.
프라이드가 아직도 많이 정말 신발장에 놓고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밖에 나왔는데 여전히 그 신발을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나 봐요.
네. 네, 지네야. 난 지네야.
<laughs> 신발이 이렇게 저렇게 많이 매달려 있는 것 같아.
그렇게 따지면.
왜냐하면 사람들이 나는 다 놨다고 생각하는데도 넌 정말 지나치게 프라이드가 높다. 프라이드 너무 자존심이 세다. 그러니까 프라이드가 높다는 좀 말이 그렇고 자존심이 너무 세다라는 말을 이렇게 둘러서 많이 하는 걸 아직도 듣거든요.
그렇죠. 아니, 저도 그래요. 뭐 자존심 빼면 시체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자존심 때문에 뭐 놓쳤다 싶은 기회들도 많이 있고 하는데 프라이드와 자존심이 이렇게 뭐 해석하면 동일하겠지만 어감이 좀 달라요, 느낌이. 예, 자존심과 프라이드의 왜 어감이 다르지?
그 우리말로 자존심하고 프라이드가 조금 어감이 좀 다르고 그다음에 교만 쪽으로 넘어가도 어감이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하여튼 달라요. 네. 그쵸.
아, 근데 이제 영어로는 이게 그 흔히 이렇게 많이 말하는 뭐 자존감, 자존심, 교만 이거를 전부 다 통칭해서 프라이드 안에 다 집어넣거든요.
예. 자신감. 아, 카테고리가 제일 큰 거예요, 프라이드가?
예, 굉장히 커요. 예.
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그 자존심 중에서 정말 정말 그 냄새 나는 자존심 있잖아요. 그 정말 못된 자존심이고 정말 자기만 잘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겨드랑이 밑에 있는 자존심?
그런 자존심을 뭐라고 하냐면은 그 에고라고 하시죠. 에고, EGO.
에고.
근데 발음은 영어로는 ego예요.
<laughs>
ego.
에고, 에고, 에고.
Ego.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존심 때문에 쟤는 틀렸어.
<laughs> 눅눅한 프라이드.
자존심이 정말 쟤를 망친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his ego is spoiling him이라든지 his ego, her ego, 그녀의 그의 ego, 그 자존심 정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정말 그런 거가 사태를 망친다 할 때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쓰는 말이에요. 근데 프라이드라는 말은 긍정 부정에 걸쳐서 이렇게 쭉 있는데 굉장히 부정적으로도 쓰여요, 사실은. 인간의 교만이라고 말할 때 그럴 때도 이제 arrogance라는 말이 있긴 해요. 아예 교만으로 딱 떨어진 전문 용어가 있어요.
Arrogance.
Arrogance. 그 형용사로는 arrogant예요.
Arrogant.
아, 일단 단어 공부가 오늘 시작이 되네요. Arrogance, arrogant. Are you arrogant?
Arrogant. No.
<laughs> 그렇게 대놓고 no는 arrogant 한 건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아니야? 아, 아닌가?
그렇지 않아. <laughs> No.
Arrogance. 근데 오늘 이 말씀이 그 arrogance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계시냐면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면 차라리 죄가 없으려니와 두 눈 벌겋게 뜨고 바리새인한테 그렇게 위선을 행하니까 그러니까 니네가 참 정말 죄 없다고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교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다 받아들이는데 마음 가난한 사람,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전부 다 무조건 수용. 뭐 창녀도 세리도 뭐 바리새 뭐죠 저기 저 살인자도 강도도 다 수용하시는데 예수님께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아주 정말 심한 말씀하시면서 맹비난하기를 참지 않으셨던 대상들이 교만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위선, 교만 딱 그거였어요. 예.
뭔지 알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는 예, arrogance에 대한 대답을 no라고 할 수 없네요.
그 교만에 대한 얘기를.
<laughs> Are you arrogant?
그렇죠. I'm arrogant.
했을 때 absolutely.
Yes, absolutely. Yes, I am. Yes, I am.
<laughs>
Are you arrogant? Yes, you are.
Yes, I am. <laughs> 근데 진짜 예전에 제가 교회에서 되게 상처를 받았던 적이 있었던 게 되게 신실한 크리스찬처럼 생긴 두 분이 이제 교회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시면서 거기서 이제 어떤 예배에서 그 성적 소수자인 한 분이 이제 타셨더니 "어, 여기 저 사람이 왜 와?"
네. 아, 그렇게 대놓고 말씀을 하셨어요?
라는 얘기를 이렇게 쑥덕쑥덕거렸는데 되게 크게 쑥덕쑥덕거린 거죠.
목소리들이 크셔.
네, 그 얘기를 듣고 <laughs> 저요?
목소리 크시죠? <laughs> 예.
근데 진짜 너무 그러니까 저는 그 현장에는 없었지만 먼저 이제 올라와서 그 얘기를 듣고 너무 화가 나 있던 차에 저희 이제 선배님 한 분이 <laughs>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상욕을 하면서 그 엘리베이터에서 그분들을 내쫓으셨다고.
아.
근데 이제 그 기준으로 우리가 아, 어떤 기준으로 이 사실을 접해야 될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도덕적으로는 사실 교회에서 이제 그런 언사를 하면 안 된다이지만 그걸 도구로 써서 한 행동을 봤을 때는 예, 저는 좀 이해가 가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근데 사실은 그거 하나만 우리가 문제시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정말 5만 6천 가지 죄가 있는데 예, 물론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부재라고 하는 근본적 뿌리로 내려오긴 하지만 그 모든 죄들에 대해서 드러나는 죄에 대해서 사실상 죄인이라는 말은 성경에 나오는 죄인이라는 말은 그 인칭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 물론이죠. 예.
I밖에 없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맞아요.
근데 인칭을 you나 he로 쓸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죄라고 여겨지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하는 문제는 정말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는 게 진짜 이기적이고, 예.
교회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나와야지, 그 사람들이.
그게 진짜 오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할 일은 품는 것밖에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모든 거를 하실 테니 그걸 믿고, 그런 의미에서는 진짜 우리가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다는 건 크리스찬으로서의 프라이드는 뭘까요?
크리스찬으로서의 프라이드는 오직 주님의 기준대로 따라갈 뿐이라고 하는 프라이드가 되겠죠.
그렇죠. 그게 세상과 기준이 다를지라도, 그러니까 어떨 때 우리의 프라이드는 우리가 쌓아놓은 명예일 수 있고 내 이름값일 수 있고 재산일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그게 조금이라도 못 미칠 때, 제가 한때 오만했던 때, 오만 방자했던 때 왜 나는 그렇게 화를 내고 있었던가 생각을 해봤더니 내가 쌓아놓은 명성에 내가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시건방진 생각의 발로더라고요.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정말 아, 하나님 안에서 프라이드를 갖는다는 건 철저히 다른 거구나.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진다고 하면 그 중심이 어디가 있는지가 지금 잘 안 들리죠.
네.
자부심이라는 말은 어디 중심이 있는지가 안 보이는데 자존심, 자만심은 분명히 I, 나한테 중심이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제가 기도가 좀 바뀐 계기가 있었어요. 뭐 그래도 크리스찬이라고 평생 기도를 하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어느 날 어떤 이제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그 목사님도 어떤 다른 목사님의 설교에 쇼크를 먹고 그 말을 그대로 옮긴 거예요. 그 설교에서 내가 이 설교 때문에 내가 쇼크 먹어서 기도가 바뀌었다 그러면서 말을 딱 하시는데 그 설교 듣고 쇼크 먹어서 제가 또 기도가 바뀌었어요.
그 쇼크의 설교가 어떻던 건지 좀 가르쳐 주세요.
그게
우리도 쇼크를 좀 받게. 예.
뭐냐면은 입을 열고 기도를 하는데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기도가 주여 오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하냐고.
아니요.
왜 네가 원하는 것만 얘기하냐고. 하나님이 오늘 무엇을 원하십니까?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시고 그게 그건데 하나님이 오늘 저희 근데 그 단순한 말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그때 이제 그 설교가 영어 설교였어요. 그래서 영어로 What do you want from me today? 예, 그러니까 What do you want from me? 입을 딱 열고 내가 내 기도를 내가 이걸 원합니다. 내가 이걸 원합니다. 내가 이걸 원합니다. 해달라고 해달라고 얘기를 할 때는 정말 자유함이 없이 답답했는데 완전히 반대로 뒤집어서 이게 세상 자체가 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게 when it's about God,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됐을 때에 비로소 진짜로 이제 마음이 편해지고 자유가 오는 거를 느껴서. 근데 그 다음부터 항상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조율이 흐트러져 있으면 그 기도로 돌아가요.
맞아요.
그냥 엎어져서 딴 거 다 치우고.
약간 자존심 상했을 때 대입할 수 있겠는데요.
예.
그죠? 프라이드 상했을 때, <laughs> 약간 자존심에 확 상처받았을 때 What do you want for me, God?
저 사람에 대해서 제가 오늘 What do you want me to do about him? 예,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에 사실은 그 프라이드를 사실 없애려고 하는 건 되게 힘들잖아요. 프라이드가 없어지는 존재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 프라이드가 하나님에게 옮겨가는 건 가능해요.
힘들어요. 네. 오, 멋있는 말이야.
아, 오늘 멋있었어. <laughs> 나 처음이야 지금.
나왔어. 나왔어.
<laughs> 그 프라이드를 하나님께 옮겨버리고 중심이 옮겨가면, 예, 그러니까 뭔가의 프라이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게 사람인데.
오. 중심을 옮긴다는 거.
오늘 영어가 이렇게 어려운 줄 알았으면 이렇게 얘기하지 말았을 텐데.
왜? 영어 나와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와요? 나와?
자, 이게 우리말은 되게 어려운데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인데 이게 뭐냐면 <laughs> 너희가 원래부터 보지 못했다면 그럼 너는 죄가 없는 것이었을 거다.
짧게 안 나와? 길어? 뭐라고? <laughs> 뭐라고? 예.
근데 잘 보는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하니 이 말이거든요. 이거 가정법이라는 건데 좀 어려운 건데 제가 오늘 영어 가정법이 사실은 문법으로 공부하면 한 달을 공부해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그리고 학교 문법에서요 이런 게 있어요. 학교 문법에서 아니야, 들어봐.
빨리 가르쳐줘요, 지금 일단. 시간이 없어.
들어봐.
예.
학교 문법에서 처음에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 구분할 때 반이 전사하잖아요. 그 다음에 완료 시제 배울 때 또 반이 전사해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오다가 학교에서 한 5% 정도만 영어를 따라갈 때가 되는데 그때 가정법에서 마지막 거의 다 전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알면은 정말 1%에 든다고.
오케이.
자, 가정법이
왔어. 자, 집중하세요.
우리나라 말은 다 면 뭐뭐 할 거다라고 말하면 다 되는데 영어는 가정법이 암수가 있어요. 이게 있고 저게 있어요. 무슨 가정이 있냐면 따라해 보세요. 진짜 가정, 헛소리 가정.
진짜 가정. 헛소리 가정.
아, 진짜 가정이 있고 헛소리 가정이.
흥미로운데?
자, 보세요. 내가 하는 말이 진짜 가정인지 헛소리 가정 알아맞혀 보세요. 오늘 날씨 좋으면 소풍 가야지.
진짜 가정.
진짜 가정이죠. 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예. 하, 날씨 좋으면 소풍 가는 건.
아, 헛소리 가정.
이건 하나만한 소리란 말이에요.
이미 비는 내리고 있으니까.
자, 월급 받으면 컴퓨터 사야지. 이거는 진짜 가정이죠.
진짜 가정.
예, 그다음에 이제 그렇지.
월급이 안 나와. 회사가 망했어.
코너에 앉아서 아저씨가 이렇게 앉아갖고 야, 나도 저런 차 한 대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는 헛소리 가정이란 말이에요.
아, 헛소리 가정.
이렇게 실현 가능성 없는 헛소리 가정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요런 거하고 실현 가능성이 있는 거하고가 들리는 시제가 확 달라.
흥미로운데?
예, 그래서 진짜로 실천 의지가 있을 때는 무조건 쉽게 쉽게 현재 미래로 써주면 돼요.
네.
자, 해보세요.
오케이.
그 날씨 좋다 기억하시죠?
네, it's fine.
네. 네, 거기다 if를 붙여보세요.
If it's fine.
날씨가 좋으면 나는 소풍을 갈 거다.
If it is fine, I will
I will go on a picnic.
go on a picnic.
다시 한번 if it's fine,
If it's fine, I will go on a picnic.
go on a picnic인데, 자, picnic인데 만약 아우 날씨만 좋았으면 소풍 가는 건데 이거는
Picnic. If it was fine.
그렇지. 이렇게 과거로 무조건 보세요. 날씨만 우리말 보세요. 아니 그걸 왜 과거로 하냐 헷갈리게. 아니 우리말 보세요. 날씨가 좋다면이라고도 말하지만 날씨만 좋았다면이라고 말하는데 일본 말도 아마 가장 그렇게 과거로 밀어서 말할 걸 그죠?
좋았었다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현실하고 관계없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얘기하고 있을 때는 그냥 과거로 말해버리면 돼요. 그냥.
もし天気が良かったら.
<laughs> よかったら天気がよかったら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이거 해보실래요? 네가 잘생기기만 했어도 내가 너하고 데이트를 했다.
If you were handsome, I would.
그렇지. If you were handsome. 예. 그렇지. 그래서 will 대신 would가 나오는 거예요. 전부 다 시제를 전부 다 과거처럼 들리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과거가 아니에요. 포레스트 검프 옛날에 보셨죠?
네, 봤어요.
그 기억은 못 하실 거예요. 포레스트 검프가 예, 그거 말고 굉장히 결정적 장면인데 이거 영어 잘하는 사람만 이해가 가는 장면이 나와요.
아니, 초콜릿 먹고 달리는 건 봤어요. 탐 행크스가.
그게 뭐냐면 아니야 아니야 들어보세요.
그럼 모를래요. 몰라요. <laughs> 이미 몰라요.
들어봐. 아이 들어봐. 저기 저 낙심하지 말고 들어보세요. 그 여자를 사랑했어요. 고향의 여자를 사랑했어요. 이 여자는 이렇게 말하자면 소위 정상인 여자예요. 그리고 둘이 친했는데 다시 고향으로 나중에 돌아와서 만났을 때 가서 뭐라 그러냐면 Will you marry me? 이렇게 말하니까 여자가 뭐라 그러냐 그렇게 말하면서 포레스트 검프가 뭐라 그러냐면 I will make a good husband 이렇게 말해요. 난 좋은 남편감이 될 거다. I will make a good husband 이렇게 말해요. 여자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은 이렇게 대답하니까 딱 두 단어 You would 이렇게 말해요.
<gasps> 소름 돋아. 너무 슬프다.
그러니까 포레스트 검프가 이렇게 삐져갖고 이러고 창가로 가서 등연기를 해요. 이렇게.
되게 검프 같다, 진짜.
창가로 가서 이게 슬픔 슬픔 이렇게 등연기를 하는데 이 여자가 you 아니 포레스트 검프가 I will make a good husband, 아, 나는 훌륭한 남편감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자가 you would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혼을 한다면야 너야 좋은 남편감이지라고 딱 잘라서 거절한 딱 두 글자 거절하는 거예요.
그렇지.
두 단어로.
정말 야멸차다.
이 여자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단어 두 개로 훅 보내네. 예.
결혼을 승낙해 보세요. 내가 검토할게요.
네네.
Will you marry me? I will make a good husband.
You will.
그거는 허락한다는 거잖아요.
허락하는 거야.
<laughs>
이거는 허락하는 거예요. You will.
You will.
예. 예. 우리가 결혼하면 그래, 넌 정말 정말 좋은 남편. 근데 우리말로는 문법적 차이는 없고 얼굴만 차이 있을 뿐이죠. 우리말은. 그래, 결혼한다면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고 결혼한다면 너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사실은 you will 해놓고 but I don't wanna get marry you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거죠. You will.
근데 이걸 표정으로 이제 가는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 언제 해? <laughs>
bye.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자, 요거 그럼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이거 보세요.
포레스트 너무 빠졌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제 됐어.
So, okay.
문법 다 배웠고 단어만 넣으면 돼요.
갑시다.
만약에 네가 눈이 안 보이기라도 했었더라면 blind, blind.
If you were blind,
Were blind예요. 그러니까 지금 눈 잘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너희들은 guilty하지 않을 것이다.
you would not be guilty.
Not be guilty. Guilty가 뭐야? 죄 있는 이잖아. 그러니까 너희들은 죄가 없는 거야. 죄가 없었을 거다. 아, of sin. 죄에 대해서 guilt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guilty of sin이 죄가 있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다시 할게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는데 네가 눈이 안 멀었으면 죄가 없는 거고 네가 눈이 멀었으면 죄가 있는 거야. 이렇게 쉽게 이렇게 편하게 얘기했다면 이거 과거형으로 말하면 안 돼. 근데 말이야, 눈도 잘 보이는 것들이 말이야 이렇게 얘기했거든. 자, 한번 마지막으로 읽으실 수 있게 기회를 드릴까요?
네.
<laughs>
If you were blind,
그렇죠. 예, 안 보기라도 했었으면
you would not be guilty of sin.
guilty. 예. You will not be guilty of sin.
네가 만약에 보이지 않았더라면, 네가 만약에 보이지 않은, 맞죠?
아, 맞아요.
보이지 않았더라면 너는
예, 예. 잘 보인다 이거예요.
죄에 있어서 유죄가 아닐 거라고.
죄 없다 했을 거라고. <laughs> 거라고. 한국말 진짜 어렵다.
진짜 한국말 너무 어렵습니다.
아, 진짜 진짜 눈만 안, 야, 눈이 진짜 안 보였으면 죄가 네가 없었을 거야. 근데 you will not be guilty of sin.
If you were blind, you would not be guilty of sin.
예, 어려운 건 guilty of sin 요거밖에 없는데 요건 그냥 외우시면 돼. 세트예요. Guilty of sin, guilty of sin, 죄 없다, 죄 없다, 죄 없다. 오케이.
한국말이 제일 어렵습니다.
한국말 제일 어렵습니다. 네, BBQ 쇼였습니다.
인사동에 가보고 싶습니다.